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사주학자 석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이키즈 필릭스 씨에 대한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트레이키즈가 최근에 엄청난 성적을 거두고 있죠. 빌보드에 이제 어, 방탄소년단을 뛰어넘는 기록도 세우고, 물론 방탄소년단이 현재 군 문제 때문에 활동을 이제 그룹 활동을 못하고 있지만요. 그걸 떠나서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어, 실력이 있고 팬덤이 존재한다는 의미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필릭스 어, 씨에 대한 사주를 가져오게 된 것은, 이분이 이제 이십 대라는 젊은 나이에 또, 또 좋은 기록을 하나 기록을 했죠. 어, 아너소사이어티를 가입을 하셨는데, 이것은 음, 일억 원 이상을 기부했을 경우에 어, 이제 등재되는 내용입니다. 어, 필릭스 씨가 이번에 자신의 여러 가지들을 일들도 있고 그러면서 이십사 년도에 이미 해운소 유니세프 아너스 클럽이 됐는데, 이거 이제 꾸준히 봉사활동도 있고, 또 이십사 년도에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친선대사로 임명되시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들의 상황에서 이십오 년도 구월 십오일에, 구월 십오일에 생일을 맞이해서 총 이억을 기부했다. 서울 삼성병원 일억, 유니세프와 월드비전에 오천만 원씩 이억 원을 기부했다고 한다. 네, 이게 또 보면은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내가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누군가한테 이렇게 돈을 쓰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런 결정을 할 만큼 이 필릭스 씨의 경우에는 많은 또 고민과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주가 기본적으로 사주상에서는 볼 때, 아, 젊은 시절에 한 번쯤은 성공이 가능한 사주거든요. 다만 그 성공과는 별개로 자신 개인에 대한 좀 완벽한 것을 추구한다든지, 뭐 강박관념, 결벽증, 뭐 이러한, 음, 자신에 대한 뭐랄까 강박이 좀 강합니다. 이런 사주들이 망가져도 자기 스스로 망가지는 타입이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뭐 엮여, 엮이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스스로 항상 이제 망가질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도 생과 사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할 수가 있을 걸로 보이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인생을 사는 것이 좋은지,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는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자기 혼자 개인이 살아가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제가 볼 땐 필릭스 씨 개인을 위해서라면 어, 재계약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계약 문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제이와이피 쪽에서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 문제겠죠. 어, 필릭스 씨에 대한 가치 평가를 잘 하셔서 제이와이피가 또 앞으로 필릭스 씨와 함께 뭔가를 잘 활동을 해나가셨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이와이피는 또 어른으로서 예, 고민을 상, 고민 상담이나 이런 부분에서 해줄 수 있는 능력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릭스 씨에게 이제 앞으로 인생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서 예, 나라도 뭔가 좀 많이 잘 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주가 이제 내년부터 슬슬 자신에게 힘든 시기들이 다가오게 되는데, 그래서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라도 제이와이피 쪽에서 잘 나서 주셨으면 합니다. 필릭스 씨가 다른 곳에 굳이 눈을 돌릴 필요가 없을 정도의 제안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한다면 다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이 사주가 이십육 년도에 선택을 잘못하게 되면 굉장히 힘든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필릭스 씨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번에도 경에서 가져온, 법구경에서 가져왔는데, 법구경 이십삼 번 안녕품이라는 것에 복에 있는 삼 번째 내용인데요. 아생이안이니 불척어운이라. 이게 무슨 구절이냐면, 나는 언제나 편안하니 어떠한 근심도 걱정하지 않는다. 이게 사람이란 존재는 사실 항상 같은 모습이다. 태어날 때나 죽을 때나. 희노애락이라는 것은 없는 것의 허상에 불과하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나는 항상 언제나 평안하고 나는 언제나 그 상태로 고고하게 혼자서 잘 존재를 하고 있으니 다른 것들이 나를 흔들려고 하더라도 근심이나 걱정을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중인유이라도 아행무인이라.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그 희노애락이나 근심 걱정이나 이런 것에 그러니까 허상에 쫓겨서 살아갑니다. 근데 나는 허상에 쫓기지 않는 사람이니 나의 살아가는 저 행동이라는 것은 나의 인생 삶을 말하거든요. 나의 삶은 근심이 없도다. 다른 사람들은 희노애락이나 다른 모든 것에 허상에 흔들리더라도 나라는 존재는 흔들림이 없이 살아가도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이게 깨달으면 그렇게 된다는 의미인데요. 그냥 일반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나머지 모든 나를 뒤흔드는 감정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허상에 불과하고 사실 나라는 존재는 언제나 평안한 상태라는 의미죠. 필릭스 씨가 이, 어, 이렇게 자기 자신, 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항상 흔들리지 않고 잘 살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음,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필릭스 씨에 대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